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레버리지는 외부로부터 돈을 빌려서 투자 성과를 증폭시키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계좌에 있는 일억 원으로 이십 퍼센트인 이천만 원의 수익을 얻었는데 만약 사억 원의 대출을 받아서 오억 원으로 투자했다면 일억 원의 수익을 만들 수 있었겠죠. 이렇게 레버리지를 통해서 잠재적인 수익을 높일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레버리지를 사용하려는 유혹을 받는 이유는 무엇보다도 빨리 부자가 되고 싶은 욕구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레버리지가 이익을 크게 증가시키며 부자에 빨리 다가가게 할 수도 있지만 위험도 같이 증가시키면서 부자라는 목표로부터 더 멀어지게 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댓글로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할 때 레버리지를 사용해도 되는지 물으시는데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답변은 레버리지를 사용해도 될지 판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본인의 투자 이력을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오 년에서 십 년 정도의 장기 기록을 보면 레버리지가 본인의 투자 전략에 적합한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장기간 주식 투자의 연평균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이고 대출 이자율이 오 퍼센트대라면 투자해서 버는 돈이 대출 이자로 갚아야 하는 돈보다 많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사용해도 괜찮다는 지표가 되겠죠. 다만 주식시장은 예측하기 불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장기간의 기록으로 판단해야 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처럼 짧은 기간의 투자 경험만 가지고 많은 대출을 해서 투자했다면 이천이십이 년과 같은 경우에 많이 힘들었을 것이니까요. 따라서 이제 막 투자를 시작했거나 투자 경력이 길지 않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일 때까지 레버리지 사용을 미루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금리가 상승하고 있는 시기에는 더 조심해야겠죠. 돈을 빌리는 비용이 이전보다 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레버리지 사용의 위험을 점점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워런 버핏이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라고 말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레버리지를 통해 추가로 위험을 감수하기 전에 내가 어떤 방식으로 그리고 어떤 결과를 만드는 투자를 하고 있는지, 내가 주식시장에서 대체 뭘 하고 있는지를 충분히 지켜본 다음에 레버리지 사용이 가져올 결과를 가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레버리지를 사용할 때 다른 중요한 고려사항은 현금 흐름입니다. 대출이자를 갚기 위해서는 배당금이나 월급과 같은 안정적인 수입원이 있어야 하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없이 레버리지를 사용하면 장기간 안 좋은 시장 상황에서는 돈을 점점 까먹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복리 효과로 까먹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면서 말이죠. 저도 현재 전체 계좌 잔고에서 약 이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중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내내 시장이 하락하면서 시장 하락과 함께 주식 계좌 잔고가 줄어들어서 이억 원이 넘는 대출에 대한 오 퍼센트대 이자를 내고 있는 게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배당금으로만 대출이자의 두 배에 달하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놓았기에 크게 걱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배당금으로 대출이자 갚으면서 몇 년이고 버티면 되니까요. 물론 노동을 통해서 월급도 계속해서 받고 있고요.
레버리지는 투자 성과를 증폭시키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레버리지를 사용하기 전에 충분한 경험과 본인의 투자 전략에 자신감을 갖고 대출이자를 충당할 수 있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영 부자가 되지 못하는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급하게 부자가 돼야 할 필요가 있는지 고민해 보시고 양날의 칼과 같은 레버리지를 적절하고 현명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